가을 하늘 아래 가족들이 옹기종기 모여 화분을 만듭니다. 가족 화분 만들기는 축제 프로그램 중 하나로 아이와 부모가 함께 화분을 만들며 하나뿐인 가족 정원을 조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숲정원에서 해치랑 놀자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축제는 숲과 정원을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축제의 필수 프로그램으로는 돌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 가치관을 표현하는 생명의 돌과 아이와 부모가 함께 만드는 가족 화분 만들기가 준비됐습니다. 또 우수한 5팀을 선정해 시상식을 갖고 상장도 전달했습니다. 곤충을 직접 만져보고 관찰하는 아이의 얼굴에는 호기심의 웃음이 가득합니다. 아이와 부모는 자연 속에서 함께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소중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이외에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흙그림 그리기, 이끼 테라리움, 곤충 목걸이 만들기 등 자연을 활용한 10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축제에 함께 참여한 최호권 구청장은 주민들의 일상 속에서 자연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생활 가까이에 이런 아름다운 이쁜 정원들, 꽃들 이런 거 많이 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요. 그래서 오늘 또 이쁜 화분 이 연습 한번 해보신 겁니다. 애기들하고 같이 하니까 좋죠? 네, 내년 그래서 영등포 곳곳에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생활 가까이에 이런 아름다운 이쁜 정원들, 꽃들 이런 거 많이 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원도시 영등포에서 밝게 자라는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영등포 뉴스 최지인입니다.